밥 먹지.
음, 여보세요? 어, 인규가. 지금 밥 먹고 있으니까 밥 먹고 나갈게. 고마해라, 자식아. 아이, 기다려.
먹고.
아, 이제 친구인데, 얘. 아, 일곱 시에 만나기로 약속을 했는데 지금 뭐, 한 시간째 기다리고 있다고. 자식이. 기다리라고 계십니다.
이 시간 개념이 시간 개념이 그래 안 지키가 임마 니 앞으로 사회생활 그 왜 연락하노? 어?
아이구마, 좀 늦을 수도 있지. 뭐 한다고 밥 먹는 알을 그래 깜빡합니까?
니는 그런 말도 모르나? 어? 시간 약속은 군주의 예절이다.
누가 한 얘긴데, 얘?
루이 십팔 세.
아유, 진짜. 뭐 한다고 열여덟 살이 아 말을 그리 기담하드십니까? 루이가보다 니가 한 살 많은 게 그리 기담 안 들어도 된대.
야, 이 무식한 옆했네야. 그라마, 어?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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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한 바오로 이 세는 두 살이다.
띵.